연봉이라는 게 대부분 다 주된 직장에서 나올 때 오십 퍼센트 이상 연봉이 깎이고 들어오고 하는데, 뭐 대표님만의 어떤 그 연봉을 세팅하는, 셋업하는 어떤 기준 가이드라인 같은 게 있나요?
네네. 음, 음, 음. 깎이죠. 네. 네. 음, 음.
어떤,
아, 근데 이제 저희를 통해서 취업을 하실 때 뭐 기본급 뭐 팔천, 구천 이렇게 요청을 하시면 거의 이제 고객사에서 우리는 그 정도 캡은 없다 해서 반려되는 경우가 많기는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저희 회사도 그렇고 저희 고객사들도 그렇고 시니어분들 채용할 때 기본급 레인지는 한 삼천에서 오천 사이가 제일 많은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라이프 플래닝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는 정진아라고 하고요. 저희 회사는 이제 퇴직을 앞두신 오십 대 분들을 주요 이제 고객으로 해서 퇴직 후의 생애 설계, 재취업 지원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올해부터 이제 실질적으로 이분들의 과거 이십 년 이상의 경력과 경험, 노하우를 살려서 재취업을 하실 수 있도록 중소기업, 벤처기업, 스타트업과 연결하는 시니어 일자리 매칭 플랫폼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직급은 대표님이신가요? 어, 네, 어, 네, 네.
네.
혹시 어, 실례가 안 된다면 나이대가 몇 살 정도 되시죠?
아, 저는 이제 이십 대 후반입니다.
아, 이십 대 후반.
스물, 네, 한국 나이로 스물여덟 살이죠. 네, 네.
오, 네네네. 그, 아까 사무실에서 바- 뵀을 때 가장 놀랐던 게, 어, 대표님만 이십 대시고, 어, 나머지 네 분은 뭐 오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이렇게 있으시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좀 놀랐는데, 어, 이런 그 인력, 그 조직에 있어서 이 육십 대를 뭐 특별히 이렇게 채용을, 시니어들을 네, 채용하시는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음, 음. 아, 네. 저희 회사 인력 구성 자체는 이제 operation이랑 기획 쪽을 이제 지금 시니어 이사님들이 담당하고 계시고, 개발이랑 이제 컨텐츠 마케팅은 이제 이십 대 친구들이 하고 있는데, 뭐 업무의 특성상 이제 개발이라든지 컨텐츠 마케팅은 굳이 사무실로 출근하지 않아도 돼서 이제 필요할 때 이제 출근을 하시고 재택으로 근무하고 계시고, 이제 operation이나 기획, 뭐 마케팅 중에서도 뭐 비투비 세일즈 마케팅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같이 협업이 중요해서 저 이사님들은 사무실에 나와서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회사 규모가 전체 직원 수가 몇 명이고, 뭐 올해 뭐 그 매출액이 한 어느 정도 될 것 같다는 예상치 같은 게 있을까요?
음. 아, 네. 저희 총 인원은 지금 저 포함해서 여덟 명 정도 되고요. 올해는 뭐 교육이랑 뭐 저희 일자리 매칭 플랫폼 다 해서 한 칠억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나이 차이가 꽤 나잖아요.
음.
뭐 마흔 살, 쉰 살 이렇게 막 차이가 나는데 이분들한테 솔직히 업무 지시할 때 좀 힘든지는 않으세요?
네. 그렇죠. 네. 아, 근데 저는 제가 뭐 매일 이사님들이랑 붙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사실 이제 업무 부탁드리는 거는 이십 대 친구들한테 하는 게 조금 더 어렵기는 해요.
음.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저희 이사님들한테 말씀드릴 때는 그냥 이러, 이러이러해서 필요합니다. 혹시 언제까지 가능하실까? 이렇게 간단하게만 말씀드려도 알아서 맥락을 다 파악해서 말씀 주시는데, 이제 젊은 이제 기술 이제 베이스의 이제 이십 대 인재분들한테 할 때는 그 뒤에 이제 필요한 스토리가 조금 더 내러티브가 필요해서 빌드업이 이러이러하니까 이게 필요해요. 그래서 언제까지 될까요? 라고 이렇게 조금 더 길게 말씀드려야 되는 부분이 조금은 이제 업무를 부탁드릴 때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아웃풋으로 볼 때는 서로 사실 각자 잘 하시는 분야가 있으니까 뭐 크게 신- 그 뭔가 이렇게 차이가 나지는 않는데, 이제 예, 새로운 뭔가 일을 꺼낼 때 조금 더 조심스럽게 이제 이십 대 친구들에게 부탁하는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 <laughs> 그럼 시니어 채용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체크하는 항목들이 좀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시니어 고객들을 기업의 면접을 이제 추천드릴 때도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 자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지금 이사님들이 저를 이제 대표로서 이제 대우를 해주시고 함께 본인 손으로 전화도 하시고 메일도 보내시고 뭐 이제 기획 문서 다 작성하시고 할 수 있는 그런 실무자로서의 역할이 잘 탑재가 되어 계신지가 저는 일 순위인 것 같고, 이 순위는 아무래도 왜 다시 은퇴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일을 하고 싶으신지에 대한 그 동기부여를 좀 저는 조금 보는 것 같아요.
그 연봉이라는 게 대부분 다 주된 직장에서 나올 때 오십 퍼센트 이상 연봉이 깎이고 들어오고 하는데, 뭐 대표님만의 어떤 그 연봉을 세팅하는, 셋업하는 어떤 기준 가이드라인 같은 게 있나요?
네네. 음, 음, 음. 깎이죠. 네. 네. 음, 음.
어떤, 네네네.
아, 저희 회사요? 저희 회사도 그렇게 높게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음.
지금 이제, 이제 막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어서 급여 수준만 보면은 뭐 진짜 받으시던 거에 반의 반도 못 받으실 수도 있지만, 어, 근데 이제 저는 그 profit share를 이제 같이 논의를 드리죠. 그래서 이제 인센티브를 같이 해서 하신 만큼 저희가 이제 사후 정산해서 나누는 구조고, 그다음에 저희 고객사들도 이제 기본급은 조금 낮지만 이제 보통 비투비 세일즈 직무에 대해서 니즈가 제일 많으셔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별도 인센티브해서 성과급을 따로 드리는 걸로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죠.
어, 그 인센티브 관련해서는 그러면 어, 시니어 그 면접자 분들께서 좀 흔쾌히 좀 받아들이시고 있나요?
음, 음. 음, 음. 아, 그렇죠. 왜냐면은 스스로 이제 나오셔서 퇴직을 하시고 나서 셀프로 구직을 조금 해보시다 보면은 서류조차 통과가 안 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어, 뭐 기본급은 낮, 지만 이제 인센티브 별도다라고 했을 때 수용하시는 경우가 훨씬 많고, 근데 이제 저희를 통해서 취업을 하실 때 뭐 기본급 뭐 팔천, 구천 이렇게 요청을 하시면 거의 이제 고객사에서 우리는 그 정도 캡은 없다 해서 반려되는 경우가 많기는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저희 회사도 그렇고 저희 고객사들도 그렇고 시니어분들 채용할 때 기본급 레인지는 한 삼천에서 오천 사이가 제일 많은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회사 뭐 단계, 성장 단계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 거기에 이제 인센티브 이렇게가 제일 많습니다.
어, 그 라이프 플래닝 연구소가 시니어의 두 번째 도약을 돕는다라고 이제 회사의 비전, 목표 이런 게 있는데 어떤 방법으로 이렇게 돕고 있는 거죠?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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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는 퇴직 전에 이제 회사에 재직 중이실 때부터 이제 퇴직 후에 어떤 인생을 살지에 대한 커리어를 포함해서 전반적인 생애 설계 교육을 도와드리고 있고, 이제 퇴직을 이제 막 하신 분들 혹은 퇴직 후에 약간 경력이 단절되어 한 일, 이 년 정도 단절되어 계신 분들을 다시 저희 인재풀에 모셔서 과거 경력을 살릴 수 있는 일자리 쪽으로 매칭을 해드리는 일자리 플랫폼의 역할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원하는 거는 이제 퇴직 전부터 나는 어떤 인생을 살 건지 확실하게 가닥을 잡으시고, 이게 내 과거 커리어를 혹은 경력을 아니면 나의 자산을 살려서 일하실 수 있는 조금 이제 좋은 사무직 잡이 있으면은 저희를 통해서 가시기를 어, 지원해드리는 그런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그러면 얼핏 들으면, 어, 기존의 헤드헌팅 회사와 비슷한 일을 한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 라이프 플래닝 연구소의 어떤 그 차별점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일단 헤드헌팅 회사 같은 경우에는 한 건을 했을 때 수수료율이라든지 아니면은 지금 가장 그 활발하게 하고 있는 그 연차대가 뭐 이제 과장급 요쯤에 한 사십 대 중반부터 삼십 대 후반 여기가 메인이라면, 저희는 한참 그 뒤를 지나서 이제 부장급 이상으로 퇴직하신 분들, 부장, 임원, 뭐 차장, 이제 이쯤에 이제 오십 대의 시니어 분들을 타겟으로 한다는 게 이제 타겟적인 측면에서는 제일 다른 것 같고요.
음, 음.
그다음에 이제 헤드헌터의 그 목적은 이 사람의 몸값, 연봉을 높여서 우리 회사에 떨어지는 수수료를 많이 갖고 오는 게 목표라면, 저희는, 저희도 물론 그런 수수료 성공 보수 기반이긴 하지만 이제 한 분의 몸값을 최대 높인다기보다는 회사와 이 시니어 인재가 서로 만족할 만한 적당한 연봉선에서 많은 케이스를 만들어내는 게 저희의 이제 좀 차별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어테일웍이라고 해서 지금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이런 취업 정보가 보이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걸 보고 지원을 하면 되나요?
어, 맞습니다.
어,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떤 단계가 이루어지죠? 이 라이프 플래닝 연구소에서는 그러면 그 지원하신 분을 면담을 해서 매칭을 시켜주는 이런 일련의 작업들을 해나가시는 건가요?
네. 어, 맞습니다. 그 뒤쪽은 이제 헤드헌터들이 많이 하시는 것처럼 이제 서류 검토해가지고 적합 지원자께는 이제 저희가 일 차 면접을 보고 그다음 고객사에 정식 추천서를 올리고요.
어,
고객사에서 오케이를 하면은 이제 고객사로 인계를 해서 그쪽에서 이제 면접 보시고 최종 합격되면 저희가 이제 사후 관리 도와드리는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음, 어, 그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취업 공고를 들어가 봤거든요, 몇 개를.
네, 네, 네.
근데 대부분 다 이 중장년층을 위한 일자리만 올리셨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어쨌든 필터링이 중요하잖아요. 아, 그 어디에서 copy and paste 해서 올리는 거는 큰 메리트가 없는 것 같고, 홈페이지에 올려놓는 그 잡이라는 게 어떤 검토 과정을 거치나요?
네. 음, 음, 음. 음. 네, 네.
누군가의 검토 과정을?
아, 네. 저희 홈페이지에 올라오는 모든 공고들은 이제 타 사이트에서 이 차로 이렇게 퍼오는 게 아니고 다 저희가 직접 발굴한 일자리 포지션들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저희는 중소기업 중에서도 벤처기업, 스타트업들 위주로만 보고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다시 이제 일하실 수 있는 포지션들만 이제 기업의 그 서로 동의를 받아서 이제 공고를 하고 있어가지고 아마 이제 그냥 일반적인 뭐 사람인이나 잡코리아에 올라와 있는 그 연령 무관한 그런 잡 포지션들과는 조금 다른 음, 확실한 니즈가 있는 일자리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집중하고 있는 것도 기업 고객들의 수요를 계속해서 발굴해내는 거에 집중을 하고 있어요.
오. 그러면 대표님 혹시 향후 목표가 있으실까요?
시니어 분들이 경력을 살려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드는 게 저희의 일 차적인 목표인 것 같아요. 근데 그거에 따라서 이제 제반되는 프로세스들은 일단 저희 플랫폼의 규모가 조금 더 커져야 되는 것들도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이분들이 그냥 바로 가려면 사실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어서 저희 내부에서 이 중장년 채용에 필요한 교육 과정들을 운영을 해서 약간 이제 옛날에 한참 흥했었던 코딩 부트캠프처럼 중장년의 취업 부트캠프를 이제 운영을 해서 이 자연스럽게 퇴직 준비, 그다음에 퇴직 교육, 퇴직을 하고 재취업을 하는 교육, 그다음에 이제 딱 재취업 연결까지 만드는 이 funnel을 만드는 게 저희 일 차적인 목표고요. 그 다음은 이제 저희가 잘 해서 많은 시니어 분들이 저희를 통해서 다시 안정적인 근로소득을 만드실 수 있으면은 경제력이 탄탄하게 뭐 적어도 몇 년 이상은 나오실 테니까 이제 저희를 통해서 다른 이제 액티브 시니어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는 종합 시니어 포털까지 구축하는 게 저희 장기적인 비전입니다.
음.